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자연스러운 이렇게 번역이 되는 natural 그리고 organic 이 두 단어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atural, nature에서 나왔겠죠. 이것은 자연 상태의 혹은 자연 상태에서 온 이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연에서 온 이러한 느낌이 있죠. 자발적이고요. 자연적인 이러한 느낌이 있고요. 편안하다, 어떤 것이 편안하다 할 때도 natural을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인공, 인위적인 것과 반대, 이것이 natural이죠. Organic은 뭐죠? 인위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것이 organic의 뜻입니다. Natural은 인공, 인위적인 것의 반대였잖아요. 이것은 사용하지 않는다. 어? 그렇게 큰 차이를 잘 못 느끼겠는데요. 그 다음을 보시면요. 억지로 하지 않았다. 느낌이 별론데요. 그러면 생명체에서 나온 것이다. Organism이 생명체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거의 형용사 맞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잘 없네요. 신체, 장기와 관련돼 있다. Organism, organ 이렇게 표현할 때 거기서 organ이라는 게 신체 장기죠. 그래서 그것의 형용사 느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자연적 생산 수단을 그대로 모방했다. 즉 자연적인 게 아니라 자연적 수단을 모방했다. 약간 달라지죠. 어떤 정부라든가 기관의 핵심적이다. 이것은 natural이 갖고 있지 않은 뜻이죠. 건강에 도움이 된다. Natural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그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서 자연에 아주 가깝다. 즉 organic은 자연에 아주 가깝다. 그런데 natural은 자연적이다. 즉 다른 것이죠. 자, 그럼 이 두 단어가 어떻게 다른지 예문을 통해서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It feels organic 혹은 It feels natural. 우리말로는 둘 다 자연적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organic 하면 자연적이긴 한데 자연에 가깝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natural 하면 자연적이다, 자연 상태 그대로다 느낌이 다르죠. 우리가 보통 그래서 자연에서 나온 설탕 그대로 그러면 natural sugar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다 organic sugar 이상합니다. 즉 natural이 자연 그대로 할 때 아주 좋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is came about very naturally 혹은 very organically. 이 두 단어가 다르다라는 부분을 이해하셨는데요. 어떻게 다르냐라는 것인데 문맥에 따라서 이것은 두 개가 동시에 되기도 하고요. 하나가 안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문맥이 없는 한 해석이 불가하거든요. 하지만 그냥 해석해 본다면 Come about, 어떤 것이 발생한다, 일어난다. 그러면 어떻게 일어나느냐는 거죠. 아주 자연스럽게, naturally죠. 그런데 organically 하면 아주 자연에 가깝게 인공적인 수단을 사용하지 않고서. 그래서 비슷할 수 있고요. 거의 흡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를 수도 있습니다. The couple conceived their son naturally 혹은 organically. 자, 그 부부는 their son, 그들의 아이를 conceive, 잉태했다. 즉 몸에 이제 지니게 되는 상태가 되는데요. Naturally 하면 자연적으로, 그런데 organically는 인공적 수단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리고 최대한 자연에 가깝지만 자연적인 건 아닌 거죠. 느낌이 조금 달라지죠. 그 다음에요. I was humiliated for doing something so natural. 나는 뭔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을 한 것이 이유가 돼서, for 이유죠. 이유가 돼서 humiliate 됐다. 굴욕을 당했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그렇게 자연스러운 것을 한 것 때문에 굴욕을 당했다. 여기서 자연스럽다는 말은 예를 들어서 breastfeeding, 모유 수유하는 거죠. 조금 공개된 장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약간 공개된 장소인데 거기서 좀 가리고 이렇게 하겠죠. 하지만 그런 것을 했다고 해서 그렇게 면박 주고 그러냐, 그래서 어떻게 애를 키우냐, 이런 식으로 따지고 들 때, 그럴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something so organic, 너무나 자연에 가까운, 뭐 좀 이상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 경우는 natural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There is a natural, organic process to growing up. Grow up이라는 게 성장하는 거죠. 그러면 grow up 하는 데 있어서 process to, to 다음에 과정이 있다. 그래서 to 다음에 ing이 오는데요. 그러면 성장의 과정이 있는데 어떤 성장입니까? 자연스럽고도 또 인공적 수단을 사용하지 않은. 그래서 natural은 그냥 자연 상태 그대로 놔두는 거고요. organic은 인공적, 인위적 수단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리고 자연에 아주 가깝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문장은 아니지만 natural enemy, 천적이라는 표현 있잖아요. 자연 상태에 있는 그대로의 적이에요. 그런데 여기다 organic enemy 그러면 자연에 가까운 적, 인위적 수단을 사용하지 않는 적, 어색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natural enemy, 아주 natural이라는 표현이 아주 좋죠. 그 다음에요. 이것도 역시 문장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그냥 natural growth 혹은 organic growth 둘 다 되거든요. 그런데 차이가 이렇습니다. natural growth 하면 자연 상태 그대로 놔두면 돼요. 그냥 알아서 큽니다. 예를 들어 저희 집 앞에 창문 밖에 보면 진짜 산이 있는데요. 겨울에 정말 헐벗었죠. 그러다가 여름이 되면 엄청나게 녹음이 우거지거든요. 그거 누가 그렇게 하려고 한 거 아니죠. 자연 상태 그대로죠. 그런데 여러분이 보시는 이 유튜브 같은 경우 organic growth를 추구하거든요. 그냥 인위적 수단 사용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커라. 그럴 때는 natural growth와는 좀 많이 다른 거 느낌 오시죠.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t was an organic protest. 그것은 자연에 가까운 인위적 수단을 사용하지 않은 시위였다. 이게 뭐죠? 이 organic이란 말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그냥 자연적으로 모였다. 누가 인위적으로 모이자 모이자 해서가 아니라 자연적으로 자발적으로 모여든 거죠. 그럴 때도 organic protest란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natural protest 좀 어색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organic, natural 처음에는 많이 비슷한 줄 알았는데 지나가면서 예문과 확인해 보니까 차이가 제법 느껴지시죠? 네, 다른 단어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앞으로 이 두 단어에 주의를 기울이시면서 보시면 아주 좋은 영어적 실력을 확보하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고도 재밌는 friend, 친구죠. buddy, 친구입니다. 어? 어떻게 다르죠? 그 차이점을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